흠. Oh my. 하이염. 간지란 간지는 다 버리고 말이야. 넌 뒤졌다. 반갑습니다. 제가 린짱 레벨 구십오까지 올렸었어요, 선생님. 퓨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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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하나, 둘, 삼 번! 하나, 둘, 셋, 넷! 하나, 둘, 퓨리! 퓨리! 어, 씨! 야, 삼골도 존나 약하네. 퓨리! 다이아몬드 스텝! 야, 야, 삼 번, 삼 번. 병신아! 야, 왜, 야, 야, 아이템, 아이템 뭐, 어떻게 먹어? 아이템! 아이템 뭐 어떻게 먹어? 아, 야, 아이템 어떻게 먹어, 씨발! 잠시만요! 야, 아이템 어떻게 먹어? <laughs> 아이템! 야, 물약 어떻게 먹냐? 설정. 야, 씨발, 물약! 사, X를 누르는데 안 먹어져! 안 먹어져요! 야, 버그야! 아, 이런 것도 있어? 플레이 가이드. 야, 야, 플레이 가이드가 있다. 플레이 가이드. 일단 이 뚝배기 이쁜 거 끼고. 아이템 사용이 R이야? 아, 야, 이제 깰 수 있다. 수고. 자, 휴식하고요. 네, 이 옷은 그렇게 막 어울리진 않는 것 같고, 리, 리시탄 역시 닭대가리지, 그쵸? 닭대가리 낍시다. 기본. 이게 맞다, 리시탄은. 너는 뭐 비싼 거 필요 없어. 삼골드잖아. 갑시다. 이번엔 깰 수 있다.
완벽하게 깨보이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넘기기. 하염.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. 아우! 아우! 이 개자식! 다이아몬드 스텝! 다이아몬드 스텝! 다이아몬드 스텝! 하나, 둘, 셋, 넷, 이 번! 허! 개쉽네! 어, 어, 아우! 삼 번! 사 번! 일 번! 어! Lightning Fury! Lightning Fury! Lightning Fury! 보였습니까? 이거예요.